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진먼섬의 해변에 우뚝 서있는 이 독특한 바위는 자연의 조각처럼 보입니다. 저녁 노을과 함께 물결이 부딪히는 풍경은 그 자체로 한편의 그림 같은 장면을 완성합니다. 이곳에서의 일몰을 감상하며 잊지 못할 기억을 만들어 보세요. 진먼섬의 산을 올라가면 찬란한 바다와 녹색의 경치가 넓게 펼쳐집니다. 구름이 드리운 하늘 아래 전통적인 건축물과 함께 어우러져 그 모습은 마치 동화의 한 장면 같습니다. 이곳에서의 풍경은 그 어느 곳에서도 느낄 수 없는 특별한 감동을 선사합니다. 진먼섬의 여유로운 해변에서의 결혼식 촬영은 평생의 추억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파도 소리를 배경으로 사랑하는 이와 손을 잡고 바닷바람을 느끼며 함께하는 이 순간은 진정한 낭만을 경험하게 해줄 것입니다. 진먼섬의 하이위안지 호텔은 편안한 숙박과 따뜻한 서비스를 제공하며 아늑한 분위기 속에서 행복한 추억을 만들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다양한 시설과 아름다운 경치를 즐기세요. 하이위안지의 객실은 여러분에게 편안함과 세련됨을 제공합니다. 모든 객실에는 에어컨과 무료 생수, 커피메이커가 구비되어 있어 대만의 더운 날씨 속에서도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발코니나 테라스에서 바다의 경치를 감상하며 여유를 즐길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 완벽한 휴식을 위한 최적의 장소입니다. 하이위안지는 진먼섬의 아름다운 해변 전망을 자랑하는 다양한 숙소 옵션을 제공합니다. 가족 여행객을 위한 패밀리룸 A와 Executive Suite Ocean View 등 여러 유형의 객실이 있어 모든 여행객의 취향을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더욱이 편리한 체크인 및 체크아웃 시스템과 최신 시설로 여러분의 여행을 더욱 편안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하이위안지에서는 손님들에게 다양하고 즐거운 여가 활동을 제공합니다. 공유 라운지와 TV 공간에서 소중한 순간을 친구나 가족과 나누며 저녁 시간을 보내거나 각종 투어 프로그램을 통해 진먼섬의 매력을 탐방할 수 있습니다. 회의실도 마련되어 있어 비즈니스 여행객에게도 적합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하이위안지에서 잊지 못할 경험을 만끽해보세요. Qieting Homestay Kinmen에서 편리한 여행을 만끽하세요. 깨끗하고 위생적인 공간에서 편안한 휴식을 취하고 전기자전거로 간편하게 탐험할 수 있습니다. 추천합니다. Qieting Homestay Kinmen의 객실은 편안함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여 설계되었습니다. 특별한 경험을 위해 발코니 또는 테라스를 포함한 다양한 숙소 옵션을 제공하며 모든 객실에는 암막 커튼과 에어컨이 마련되어 있어 행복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TV와 비디오 스트리밍 서비스도 갖추고 있습니다. 진먼섬의 중심에 위치한 Qieting Homestay Kinmen은 주변 관광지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여행의 시작점으로 완벽하며 무료 인터넷과 편리한 주차 서비스로 투숙객의 편의를 고려했습니다. 또한 흡연구역이 따로 마련되어 있어 쾌적한 환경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Qieting Homestay에서는 여러분의 여행이 더욱 특별해지도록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아침에 신선한 모닝커피를 즐기거나 바베큐 시설과 공용 부엌에서 직접 요리를 해보세요.
특별한 기념품 쇼핑 시간도 마련되어 있어 소중한 사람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물할 수 있습니다. Zhu Shan Xian Ting은 대만 진먼섬의 고급스러운 4성급 호텔로 편안하고 친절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아늑한 분위기와 다양한 시설로 특별한 휴식을 선사하는 곳입니다. Zhu Shan Xian Ting의 객실은 아늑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각 객실은 미니바와 커피, 차 메이커가 구비되어 있어 언제든지 신선한 음료를 즐길 수 있으며 발코니에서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하면서 편안한 휴식을 취하기에 안성맞춤입니다. 여기에 무료 와이파이와 현대적인 시설들이 갖춰져 있어 여러분의 편리한 숙박 경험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진먼섬의 중심에 위치한 Zhu Shan Xian Ting은 4성급 호텔로 특별한 개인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곳에서는 객실수가 단 하나로 고객님들에게 편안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선사합니다. 체크인과 체크아웃 시간도 유연하여 여행자들에게 편리함을 더합니다. 어린이 정책이 적용되지만 성인 고객님들에게는 최상의 서비스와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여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드립니다. Zhu Shan Xian Ting은 무료 와이파이, 신속한 체크인 및 체크아웃 서비스를 포함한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어 고객님의 편리함을 극대화합니다. 하우스키핑 서비스 또한 매일 제공되어 언제나 쾌적한 환경에서 소중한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세심한 배려 덕분에 Zhu Shan Xian Ting에서의 숙박은 더욱 특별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호텔 내 커피숍은 아늑한 분위기에서 신선한 커피와 맛있는 디저트를 즐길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손님들은 현지의 특색을 살린 스낵 메뉴와 함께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으며 창가에 앉아 바깥 풍경을 감상하는 특별한 경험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휴식과 재충전을 위한 완벽한 다이닝 공간으로 잊지 못할 순간을 만들어줍니다. Zhu Shan Xian Ting은 다양한 교통편을 제공하여 여행의 편리함을 더해줍니다. 공항 셔틀 서비스와 넓은 주차 공간 제공으로 이동이 용이하며 택시 서비스와 차량 대여 서비스로 진먼섬의 아름다움을 자유롭게 탐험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교통시설은 여러분의 여행 경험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